지구 궤도를 떠도는 우주 쓰레기가 9,000톤을 넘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는 인류가 60여 년간 우주 탐사를 이어오면서 발생한 것입니다. 우주 쓰레기는 인공위성, 로켓 부품, 고장난 우주 장비 등으로 구성됩니다. 이러한 파편들은 시속 28,000km로 지구 주위를 공전하며 심각한 위험을 초래합니다. 1978년 나사의 과학자 도널드 케슬러는 특정 밀도 이상의 우주 쓰레기가 충돌을 일으켜 더 많은 파편을 생성하는 케슬러 신드롬을 경고한 바 있습니다. 우주 쓰레기의 문제는 실질적입니다. 2009년 사용이 종료된 러시아 위성과 운용 중인 미국의 통신위성이 충돌하여 수천 개의 파편을 생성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사건은 앞으로의 우주 탐사와 위성 운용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통신, 기상 관측, GPS 등 많은 현대기술이 위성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주 쓰레기를 어떻게 처리할 수 있을까요? 현재 여러 방법이 연구 중입니다. 첫째, 대기권으로 진입시켜 불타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용이 끝난 인공위성을 궤도 수정하여 대기권으로 진입시키는 방식입니다. 둘째, 로봇팔이나 그물을 사용해 큰 파편을 수거하는 방법도 연구 중입니다. 일본의 JAXA는 자석을 이용해 우주 쓰레기를 모으는 기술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위성 설계에서도 쓰레기를 줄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자가 분해 기술을 포함하여 수명을 다한 위성이 스스로 분해되도록 설계하는 것입니다. 국제 협력도 중요합니다. 국가 간 협력을 통해 우주 쓰레기 감시와 관리가 필요합니다. 우주 쓰레기 문제는 우리 모두의 문제입니다. 이를 해결하지 않으면 미래의 우주 탐사와 지구의 안전에 큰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기술 개발과 국제적 협력을 통해 깨끗한 우주 환경을 유지하는 것입니다.